오늘 소개할 유닛은 해금 유닛인 5코스트 아트록스입니다. 자, 아트록스는 롤 세계관 굉장히 강력한 파괴왕이죠. 아트록스는 다르킨 종족으로 다르킨의 검입니다. 자, 같은 종족으로 언월도, 창무기를 사용하는 자엔 있죠. 그 외 라하스트의 낫이라던가 바루스의 활, 나피리의 단검도 다르킨 그 자체입니다. 자, 해금 조건은 모든 피해 흡혈이 40%인 상태로 전투를 시작한 챔피언을 배치해야 하고 추가로 8레벨이 되어야 합니다. 자, 이번에 학살자 시너지가 있는데 이 학살자가 피흡이 10%여서 여기에 피바라기가 20%, 종손까지 넣어주면 40%가 넘게 되죠. 그래서 본인이 아트록스를 사용하고 싶다면 피바라기 정손템을 설계해두면 좋겠죠. 아트록스는 현재 PB에서 굉장히 강력합니다. 아트록스의 역할군은 공격력 전사이고 다르킨, 학살자, 세계의 종결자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. 다르킨은 1, 2, 3 시너지까지 있고 자엔도 같이 있고요. 그런데 이 시너지가 굉장히 어려운 게 자엔은 자엔 전용 증강을 먹어야지 뽑을 수 있고 3 시너지는 또 다르킨 전용 증강을 먹어야지 특성을 한 개 더 킬 수 있어서 또 운이 따라줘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. 다음 학살자는 피해 흡혈과 공격력 주는 특성이고 세계의 종결자는 아트록스가 자신의 모든 피해 흡혈만큼 공격력을 얻습니다. 그래서 빌드업한 피흡템인 피바 종손이 야무지겠죠. 또한 첫 사망 시 잠시 대상으로 지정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2초에 걸쳐 체력을 모두 회복합니다. 이후 아트록스의 최대 마나가 20 감소하고 내구력을 20% 얻습니다. 부활할 때 체력 모두 회복하는 게 정말 사기적이죠. 자, 아트록스의 스킬은 다음과 같습니다. 스킬 사용 시 3개의 스킬 중 하나를 번갈아 사용하고요. 협곡의 Q 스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스킬은 일직선으로 갈라 적중한 적에게 물리피해를 입히고 4초 동안 파열을 20% 적용합니다. 두 번째 스킬은 원뿔 범위를 휩쓸어 적중한 적에게 물리피해를 입히고 1초 동안 공중에 띄웁니다. 세 번째 스킬은 대상을 내려 찍어 원형 한 칸 범위에 물리피해를 입히고 체력이 최대 체력의 15% 아래인 적은 처형됩니다. 스킬 자체의 파열, airborne, 처형까지 그리고 부활까지 있는 게 그냥 끝판왕 보스급입니다. 진짜 룬테라 세계관 파멸자에 걸맞게 아트록스다운 강력함을 보여주는 것 같네요.